자, four ACE Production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카드를 한번 쭉 확인시켜 줍니다. 확인시켜 주고 A 네 장이 세팅되어 있는 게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얼른 이렇게 해서 어, 접어줍니다. 접어주고, 자, 그 다음에 어, 맨 위에서 두 장을 내려줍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위에 두 장, 아래 두 장이 되겠죠. 그래서 위에 두 장, 아래 두 장인 상태에서 force shuffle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장 내리고 패킷을 바꿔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장 이렇게 되면 원래대로 돌아오는 force cut. 지난 영상에 있는 force cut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이렇게 force cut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위에 두 장, 아래 두 장 있겠죠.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위에 아래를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래서 슬라이드를 해주면 위에하고 아래장만 빼고 전체 덱이 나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. 자, 그래서 위에 두 장, 아래 두 장 잡고 던져 잡고, 왼손도 마찬가지 위에 아래 잡고 던져주면 두 장씩 나, 나오게 되죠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을 뒤로 보내서 검지와 엄지는 앞으로, 중지와 약지, 새끼손가락은 뒤로 당기면 이렇게 되죠. 뒤집어서 보여주면 됩니다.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네 장 A를 뽑아내는 그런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